야, 현우 일 등 할 수 있어. 이거 방해하지 마. 여보, 방해하지 마. 방해하지 마, 방해하지 마. 아저씨 들어가. 아저씨 들어가. 음악 컷, 음악 컷, 음악 컷. 들어가. 왜 나왔어? 아, 아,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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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일로 와, 일로 와. 이 번 다시 와, 여기. 자, 자. 이거 경쟁이야, 경쟁. 자, 절대로 나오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음악 다시 켜! 이 번. 앞으로 가, 앞으로. 이야, 글래머인데 춤을 잘 춘다. <laughs> 자, 삼 번 나오세요, 삼 번. 삼 번, 삼 번. 이 번 들어가, 들어가. 삼 번. 삼 번. 뭐요? 이건 뭔 스트레칭이요? 들어가! 사 번 나와, 우리 마누라. 좋아. 오, 예. 벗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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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어. 벗어, 벗어. 하나 더 벗어, 하나 더 벗어. <laughs> 자, 하나 더 벗어, 하나 더 벗어. 벗어, 벗어. 자, 오 번, 오 번, 오 번. 자, 육 번, 육 번, 육 번. 아, 칠 번! 칠 번, 칠 번! 칠 번, 칠 번! 뭐하냐? 뭐하는 거야, 지금? 확실하게 쳐, 확실하게. 다 쳤나? 칠 번. 음악 컷! 뭐?